사랑하는 이를 잃은 순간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은 그리스 신화 속 가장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 오르페우스와 에우리디케입니다. 오르페우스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음악가였습니다. 그의 리라 연주는 산과 나무, 심지어 동물들까지도 울릴 만큼 강력했죠. 그리고 그는 아름다운 에우리디케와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불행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에우리디케가 독사에 물려 세상을 떠나버린 겁니다. 절망한 오르페우스는 망설임 없이 죽은 자들의 세계 저승으로 내려갑니다. 그의 음악은 저승의 괴물들조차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지옥의 문을 지키는 케르베로스조차 꼬리를 내렸고 하데스와 페르세포네마저 그의 간절한 연주에 마음을 움직였죠. 단 한 가지 조건으로 에우리디케를 데려가라. 다만 지상에 도달하기 전까지 절대로 뒤돌아보지 말 것. 오르페우스는 사랑하는 아내를 뒤에 두고 앞으로 걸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출구가 눈앞에 보이자 그는 불안에 사로잡혔습니다. 정말 그녀가 뒤따라오고 있을까? 그는 결국 뒤를 돌아봤고 그 순간 에우리디케는 영원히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오르페우스의 이야기는 사랑과 두려움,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뒤돌아보는 그 짧은 순간이 영혼을 바꿔버린 것이죠.